안녕하세요. 바쁜 하루를 보내고 집에 돌아온 우리 아이들, 방과 후 시간을 어떻게 보내고 계신가요? 숙제도 중요하지만 부모님과 함께하는 놀이 시간은 아이들에게 큰 의미가 있습니다. 오늘은 단 일 시간만 투자해도 아이들과 함께 즐겁게 놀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을 소개해 드릴게요. 미션 탐험놀이. 아이들은 미션을 수행하는 것을 정말 좋아하죠. 집안에서 간단한 보물찾기 놀이를 해보세요. 미리 작은 보물을 숨겨두고 아이에게 힌트를 제공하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가장 따뜻한 곳을 찾아봐 같은 힌트를 주면 아이는 보일러가 있는 곳을 찾아가겠죠. 미션을 수행하며 추리력과 문제 해결 능력이 쑥쑥 자라납니다. 책을 활용한 롤플레이. 좋아하는 동화책을 함께 읽고 등장인물 역할을 나눠서 연기해보는 것도 재미있습니다. 목소리를 다르게 내면서 읽으면 더 생생하게 몰입할 수 있어요. 아이의 창의력과 표현력을 기르는데도 아주 좋은 방법이죠. 미니 체육대회. 집안에서도 간단한 체육활동을 즐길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신문지를 둥글게 말아 만든 공으로 볼링을 하거나 쿠션을 장애물 삼아 장애물 경주를 하는 것도 좋아요. 신체 활동을 통해 아이의 에너지를 발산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부모님도 건강한 운동을 함께 할 수 있답니다. 요리놀이. 간단한 요리를 함께 만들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또띠아 피자를 만들면서 아이가 좋아하는 재료를 직접 올려보도록 해보세요. 요리 과정에서 아이들은 성취감을 느끼고 부모님과의 협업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미술놀이. 아이들과 함께 그림을 그리거나 색칠하기를 해보세요. 오늘 하루 중 가장 기억에 남는 장면을 그려볼까? 하고 물어보면 아이는 자신의 하루를 돌아보며 자연스럽게 부모님과 대화를 나누게 됩니다. 감정 표현에도 도움이 되겠죠. 오늘 소개해드린 놀이 중에서 어떤 게 가장 재미있을 것 같나요? 일 시간이라는 짧은 시간이지만 아이와 함께하는 이 시간은 평생 기억에 남는 소중한 추억이 될 거예요. 부모님 여러분도 오늘 하루 아이와 즐거운 시간을 보내시길 바라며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아이들과 함께하는 시간은 단순히 노는 것을 넘어 관계를 돈독히 하고 아이의 정서적 안정감을 키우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바쁜 일상 속에서 부모님들이 충분한 시간을 내기가 쉽지는 않죠. 그렇기에 짧지만 의미 있는 일 시간을 어떻게 활용하느냐가 중요합니다. 오늘 소개한 놀이 방법들이 부모님들에게 작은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함께 웃고 대화하며 만들어가는 시간이야말로 아이들에게 가장 값진 선물이 될 것입니다.